식후혈당 백사십 넘는 분들, 이거 한 포 먹고 혈당 검사지가 정상으로 나왔습니다. 이런 분이 사천 명을 넘었는데 그중엔 삼백, 사백을 넘던 분도 계셨죠. 이 한 포에 학회 최신 발표 신기술이 적용됐습니다. 약국 그리고 학회 교수도 추천하는 이 제품. 기술은 복잡하지만 그 원리는 간단합니다. 우리는 지금 혈관벽에 설탕 덩어리가 붙어있는 상태예요. 혈액당 농도가 높은 원인이죠. 근데 이 한 포가 바로 그 덩어리를 녹여버리는 작용을 합니다. 이렇게 혈액 점성이 개선됐다는 결과가 나왔고 식약처에서 인정받아 부작용 없이 안전하죠. 이게 말로는 간단해 보이지만 쉬운 기술이 아닙니다. 그래서 연세대에서 직접 연구 개발한 제품이에요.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모두가 드라마틱하게 좋아지진 않아도 먹기 전보다는 분명히 좋아질 거라는 사실입니다. 사람마다 상태는 다르지만 공복 혈당, 식후 혈당, 당화혈색소 모두 실제로 반응하고 있습니다. 이미 이백만 포가 판매됐고 약국에선 지금도 품절이에요. 당 찌꺼기, 그건 누구에게나 있기 때문에 효과를 체감하시는 거죠. 이건 단순한 건강식품이 아니라 연세 기술이 만든 기회입니다. 혈당이 내 삶을 바꿔놓기 전에 지금 내가 내릴 수 있는 가장 건강한 선택. 건강은 언젠가가 아니라 지금 바꾸는 겁니다. 그 시작, 청혈책이면 충분합니다. 지금 이 광고에서만 약국보다 오십오 퍼센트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